혹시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LG전자 FHD 룸앤TV는 선명한 화질과 풍부한 색감으로 생생한 영상 감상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세련된 외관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넓은 화면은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뛰어난 화질과 생생한 색감 덕분에 영화, 드라마, 스포츠 중계까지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마트 기능과 간편한 사용성으로 일상 속 엔터테인먼트를 더욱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LG FHD 룸앤TV로 지금 바로 새로운 영상 세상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